제가 십이월에 바디 프로필이 있는데 저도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관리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요즘 다이어트 어떻게 하고 계세요? 아, 근데 진짜 저 대회 준비할 때도 그랬는데 엄청 적게 먹고 초절식하고, 그리고 그 육십 킬로그램 때 그 마의 구간, 이때 저 엄청 한 육 개월을 정체기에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때 그 정체기를 뚫은 가장 중요했던 비법, 그거를 오늘 풀어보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어요. 뭐 비법이라고 해봐야 엄청난 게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되게 생활 속에서 바꿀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들이거든요. 그리고 저도 이걸 공부하면서 너무나 놀라운 사실들을 많이 알게 되고 그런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은 분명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공유하려고 해요. 그 비법이 과연 뭐냐? 제가 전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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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독소 해독이에요. 당독소 해독이라 그러니까 뭔가 거창할 것 같죠? 단 음식을 먹었을 때 몸속에 생긴 독소인가 이렇게만 생각했거든요. 단 음식을 먹었을 때도 생기지만 우리가 좋아하는 그 갈색, 노릇노릇하게 굽거나 우리 튀김 요리 너무 맛있잖아요. 캠핑 같은 데 가서 야외에서 숯불구이, 거기에 파마산 치즈, 와, 이런 음식들이 다 당독소를 유발하는 음식들이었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충격적인 거, 커피조차도 그 당독소 음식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한다고 야채도 골고루 섭취할 때 생으로 먹기 힘드니까 아주 올리브유 살짝, 소금 살짝 쳐서 건강하게 먹는다는 의미로 구워서 먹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다 당독소를 만들어내는 <laughs> 방식이었던 거예요. 저는 클린하게 먹는다고 준비를 했었던 건데, 조리법에서 특히나 단 음식은 딱 달달한 음식이 몸에 안 좋다 이런 인식이 있지만 우리가 굽거나 튀기거나 이런 음식이 그렇게 크게 나쁘다라는 인식을 못 하잖아요. 거기다가 간장으로 조리는 음식들, 이런 것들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아니었던 거예요. 모든 음식들에 다 당독소를 우리가 흡수하고 있었고 그게 몸에 쌓여, 쌓이고 그 당독소들에 의해서 비만, 당뇨, 자가면역질환, 무서운 암, 만성염증 너무 많아요. 알레르기, 이런 대사증후군 질병들을 유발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건강하게 공부하면서 하는 이 다이어트로서 당독소가 뭔지는 알고 가고, 당독소가 들어있어서 피해야 할 음식들, 그리고 당독소를 없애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 그리고 생활 습관은 어떻게 해야 당독소를 빼낼 수 있는지, 이런 세 가지 정도 기본 상식은 알고 가야 다시 살크업이 돼서 관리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저처럼 너무 적게 먹고 초절식하고 운동하는데도 안 빠지, 안 빠지는 분들, 분명히 이 당독소를 제어하면 빠지실 겁니다.
그럼 제가 아까 첫, 첫 번째 말했을 때 생활 습관, 피해야 할 음식, 도움이 되는 음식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키워드. 그럼 생활 습관은 어떻게 해야 되냐? 별거 없어요. 매일 앉아서 일하시는, 일하시거나 막 누워있거나 밥 먹고 바로 누우시거나 이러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 바로 당독소가 몸에서 발생이 돼요. 그래서 식사를 하셨을 때 바로 가볍게 움직여 주시거나 집안 살림을 하거나 좀 움직여 주시고, 그리고 저처럼 앉아서 하는 업무를 보시는 분들은 꼭 한 시간에 한 번 일어나는 게 힘드시다 하면 적어도 두 시간에 한 번씩 단 일 분이라도 몸도 틀어주고, 어, 여기 혈액순환 되게, 우리가 앉아있으면 여기 혈액순환이 혈류가 막히고 림프관이 막히기 때문에 당독소가 또 유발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두 시간에 한 번씩은 꼭 일어나서 림프, 응? 독소 쌓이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게 스트레칭도 해주고, 그리고 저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지만 찬물을 벌컥벌컥 마시기, 마시기보다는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거예요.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심으로써 에너지를 대사하는 데 도움도 되지만 혈, 이 혈액순환에는 도움이 되거든요. 혈액 속에 있는 독소들을 배출하는 데 큰 한몫을 하기 때문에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자. 그리고 제가 요즘에 과자 많이 먹어서 살쪘거든요. <laughs> 빵, 과자, 초콜릿, 그리고 치즈, 이렇게 막 뭔가 발효된 음식들, 디저트류를 끊으셔야 돼요. 끊고 제때 먹고 제때 자야 하거든요. 어렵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생활 속에 지킬 수 있도록 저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저도 좀 잘 안 지켜지긴 해요, 요즘. 하지만 한 일곱 시 기준에 저녁을 마치고, 저녁 식사를 마치고, 그 이후로는 따뜻한 물을 마셔줌으로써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공복의 시간을 줘야지만 세포도 쉬고 다시 재생시킬 수 있는 시간을 주기 때문에 당독소도 배출되고 다이어트도 당연히 잘 되겠죠. 생활 습관에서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운동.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요. 이런 규칙적인 운동들이 에너지 대사에도 도움이 되고 당독소가 배설도 되고 해독도 되기 때문에 저는 식사, 점심때는 무조건 식사하시고 십 분, 이십 분이라도 걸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리고 저녁에 퇴근해서 조금 내가 그 동네 산책을 해주신다든지 이렇게 쪼개 쪼개서라도 운동을 매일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요렇게 생활 습관을 바꿔주고요. 두 번째, 그럼 당독소가 들어있는 음식들이 뭔지를 알아야 피할 거 아니에요. 음식 색깔을 봤을 때 조리법은 딱 말씀드렸잖아요. 굽거나 튀기거나 직화구이. 그럼 딱 뭐겠어요? 음식의 색깔이. 갈색. 노릇노릇하게 그 고소한 냄새가 나면서 갈색빛을 띠는 이 음식들을 피해야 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치맥할 때 그 후라이드 치킨, 그리고 감자튀김, 빵. 빵들 갖고 오내면 그 갈색의 노릇노릇 윤기 나는 그 고소한 냄새.
하, 엄청 치명적이잖아요. 이런 게 다 당독소예요. 그리고 치즈도 파마산 치즈같이 오래 숙성한 것들은 그 숙성을 통해서 독소가 발생되는데 풍미가 있을수록 숙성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오래된 치즈일수록 안 좋은 거죠. 맛은 좋지만. 근데 여기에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간장으로 조림하는 반찬들. 전 이거 되게 다이어트 음식이고 한식이 건강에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의외로 특히나 대표적인 음식 있잖아요. 우리가 다 거의 대부분이 좋아하시는, 그리고 우리 중년들이 집 반찬으로 많이 하는 두부조림. 와, 이 건강에 좋은 이 두부를 튀겼다가 팬에 노릇노릇하게 구웠다가 간장 소스를 이렇게 싹 얹어서 조-, 이렇게 바글바글 졸이면 맛있잖아요. 이게 또 당독소가 어마어마하게 치솟는 반찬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러니까 간장으로 졸인 음식도 결국은 안타깝게도 당독소를 너무나 많이 발생시키는 음식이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슬픈 거, 커피! 커피가 엄청난 당독소를 일으키는 차 중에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막 당독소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게 커피에 노란 콩을 까무잡잡하게 로스팅한 다음에 걔를 갈아서 고온에 쫙 내리잖아요. 그럼 그 씁쓸함하면서 탄맛이 나면서 향긋한 그 커피향, 건강한 다이어트로서 커피를 탁 끊어야 하지만 그렇게까지는 하기가 어려워서 바로 갓 내린 커피보다는 그래도 이 당독소 수치가 낮은 인스턴트 커피를 좀 애용하고 있어요. 되게 의외죠? 드립 커피도 제일 당독소가 낮고 그 다음에 인스턴트 커피, 그 다음에 원두 커피, 이 아메리카노 내린 커피거든요. 근데 드립 커피는 너무 바빠서 그거 일일이 다 이렇게 주전자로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카누나 뭐 이런 가루 커피 애용하고 있어요. 아, 이게 당독소가, 당독소를 피해야 될 음식들 나열하면 엄청나게 많은데 우선 일 단락 이렇게 하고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이 꼭 피해야 할 음식만 있는 게 아니고요. 당독소를 없앨 때 도움되는 음식도 있거든요. 그게 대표적인 게 사실은 따뜻한 음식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것과 그리고 레몬과 식초예요. 왜 서양 음식에 보면, 양식에 보면 그 노릇노릇하게 어떤 때는 막 바삭하게 그 구워낸 스테이크에 이 레몬즙을 늘 이렇게 뿌려서 먹잖아요. 그리고 음식들 먹을 때마다 서양 음식은 레몬즙을 많이 뿌려서 먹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음식의 맛만 높이는 게 아니라 이 레몬즙을 통해서, 레몬의 성분을 통해서 그 당독소를 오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키거든요. 그래서 뭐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어 먹거나 아니면 내가 불가피하게 뭔가를 이런 굽거나 직화구이 이런, 이런 음식을 먹게 됐을 때 가급적이면 레몬즙을 탁 뿌려서 섭취해 주시면 오십 퍼센트까지는 내려간다고 하니까 저는 그런 방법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당독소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피해야 될 음식이 굽거나 튀기거나 직화구이라면 이게 도움이 되는 건 뭐겠어요? 찌거나 삶거나 샤브샤브처럼 물에 이렇게 살짝 데쳐 먹는 방식? 그런 음식 중에 대표적인 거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살 잘 빠지는 음식 중에 다 그런 거죠. 삶은 닭가슴살, 삶은 달걀, 생야채, 두부, 도토리묵, 싱싱한 제철 과일이나 채소, 샤브샤브 이런 것들이죠. 아예 먹을 게 없진 않아요. 어패류 같은 경우에도 생선을 굽는 게 아니고 찐 걸로 이렇게 조리법을 바꿨을 때 이 당독소를 배설하고 해독하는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앞으로는 좀 맛은 좀 떨어져도 평상시에는 당독소를 해독해 줄 수 있는 조리법으로 드시다가 특별한 날에는 굽고 튀기고 직화구이를 좀 즐겨주셔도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러고 있는데 특별한 날이 너무 많았네요. <laughs> 앞으로는 특별한 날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비법이라면 비법인 이 당독소 해독, 이렇게 세 가지가 핵심 포인트거든요. 정리하자면 굽고 튀기고 직화구이, 갈색으로 된 음식, 고온에서 조리하는 거, 그리고 가장 슬픈 커피, 원두커피 이런 거 피해 주시고, 우리 다이어트의 적이잖아. 이거는 건강의 모든 건강과 다이어트의 적인 단 음식, 빵, 과자, 떡 이런 거 피해 주시고, 당 독소를 해독할 수 있는 레몬즙을 이용하거나 식초를 섭취해 주시거나 삶고 찌고 물에 이렇게 살짝 데쳐서 먹고 싱싱한 채소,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했을 때 결국에는 몸속에 있는 대-, 독소를 배출해 주기 때문에 건강하게 살 쭉쭉 빠지는 이 다이어트 길로 들어설 거예요. 제가 그렇게 뺐거든요. 저도 지금 다시 빼고 있어요. 빠지더라고요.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 그리고 나 자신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다이어트 하는 거고, 건강한, 건강을 찾기 위해서 어떤 걸 먹을 건지 고민하시잖아요. 하시는 거 당연히 맛이 없고 귀찮고 쉽지 않은 거 알지만 이 방법을 통해서 분명 살 빠지시고요. 그리고 더욱 건강해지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무서워하는 치매, 당뇨, 암, 자가면역질환, 이런 만성염증, 이런 거에도, 이런 병들에서 우리가 해방될 수 있으니까 저는 진짜 우리 덕자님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꼭 당독소 해독이라고 하니까 뭔가 특별할 것 같지만 사실은 생활 속에서 음식 조리법을 바꿔주고 갈색으로 된 것들, 단 음식들 피해주고 규칙적인 운동하면서 제때 먹고 제때 자고 규칙적으로 잘 먹어줬을 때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다.
이런 방법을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도 지금 다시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쭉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너무 힘들죠? 평생의 숙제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다이어트를 통해서 얻어지는 건 더 많거든요. 건강한 일상과 그리고 활기찬 나를 만날 수 있고, 그런 나를 봤을 때 주변 사람들도 같이 웃을 수 있고 행복한 시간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조금 힘들더라도 우리 포기는 하지 말고요. 함께 조금씩 한 발짝씩만 저와 함께 가보시자고요. 여러분, 또 봐요. 안녕.
Thank you.